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템. 안녕하세요, 임다입니다. 아이, 쑥스럽지만 제가 저희 집을 여러분들께 소개할까요? 일단 저희 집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게 돼요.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 눈앞을 저희 집이 반겨줄 거예요. 일단 여긴 거실이에요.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위에 있는 불을 켜기 위해 전 성큼성큼 걸어가 이 버튼을 누릅니다. 이 버튼이 뭔지 알아요? 라이트! 불이에요. 자, 거실 정말 넓죠? <laughs> 이거는 제 돌때 사진이에요. 정말 귀엽지 않나요? 이거는 저 대학교 때 사진이에요. 과거에 찍은 사진인데 미래에 찍은 사진같이 나왔어요. 노안이에요. 자, 그리고 제 거실에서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이 있어요. 눈에 띄는 게 있어요. 이것도 제 사진이에요. 100일 때 사진. 이거요? 유치원 때 사진이에요. 자, 그리고 저도 나름대로 연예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드레스룸이 따로 있습니다. 네, 이렇게만 보시면 건조대 하나밖에 없어 보이지만 방 안으로 들어가면 <gasps> 와, 대박이야. 야야야, 뭐야? 어두워서 보이는 게 없을 거예요. 하지만 괜찮아요. 여기 불이 있거든요. 라이트! 여기 바로 이곳이 저의 옷방이에요. 여기서 옷을 입고 밖으로 외출을 하죠. 이게 뭐지? 빤스예요. 자, 그러면 이어서 바로 이곳 주방을 보여드리죠. 사실 주방 보여드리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그렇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불을 밝히고 보여줄 수 있어요. 자, 보시다시피 이거 프로틴, 이거 이거 뭐라 했었지? BCA. 평소 운동을 하기 때문에 저걸 먹어요. 사실 요즘 운동 안 한다고 트레이너님한테 엄청 혼났어요.
아, 여긴 싱크대예요. 어제 짜파게티 먹었어요. 트레이너님 몰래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제 방입니다. 네, 제가 자고 일어나는 곳이죠. 역시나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불이 켜져요. 그리고 제 잠방, 아, 잠방이 아니라 제 침실엔 임다라는 문구도 쓰여있죠. 이곳에서 자고 일어납니다. 이불이 있고요. 그리고 밑에 까는 이불도 있습니다. 베개도 있고요. 휴지도 있어요. 비염이에요. 화장품이에요. <laughs> 사재기 해놔요. 자, 그리고 화장실로 가보죠. 화장실. 자, 화장실에도 역시나 놀랍게도 현대인의 생활에 맞게 불이 켜질 수 있게 다 세팅을 해놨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바로 그곳, 제 스튜디오예요. This is my studio. 제가 방송을 하는 곳이죠. 이곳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요. 바로 이곳이 제가 방송을 하는 그곳입니다. 자, 바로 이곳이 제 방송 스튜디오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 방송 장비들도 있어요. 마이크도 있고요. 지금 현재 제가 편집 중이어서 그냥 이렇게 화면도 띄워놨고, 평소에 방송할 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앞에 보이시는 거는 조명이에요. 조명. 방송은 <clears throat> 조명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기 조명만 켜놔도 제가 이렇게 화사하게 나오잖아요. 사실 저 조명빨이에요. 네. 이 얼굴이 조명빨이라니. 참. 어쨌든 저희 집 소개 여기에서 마칠게요. 아니, 마칠게요. Stay up. Thank you.